이렇게 물을 사용할 수 없는 곳에서도 손을 깨끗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물 없는 손소독제도 널리 쓰이고, 이 밖에도 번거롭게 빨래를 하지 않아도 간편하게 뿌리기만 하면 세균이 증식하는 것을 방지하고 상쾌함까지 더해주는 항균 효과가 있는 섬유 탈취제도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신종플루, 에이아이, 미세먼지, 황사 등 급변하는 환경으로 소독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최근엔 방안, 주방, 화장실 등 집안 곳곳에 숨어있는 세균을 제거하기 위해 전문 소독업체의 도움을 받는 가정이 늘고 있습니다.
아기도 있고 하니까 이제 하도 요즘 미세먼지랑 환경 호르몬이랑 뭐 이제 황사 막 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태어날 아기도 있고 하니까 이제 나오기 전에 한번 소독을 싹 했으면 해서 신청하게 됐어요. <laughs>
그렇다면 소독 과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균이 가장 활동하기 좋은 습도와 온도를 맞춰줘야 합니다. 집안의 습도를 육십 도 정도로 맞춘 뒤 가열을 통해 온도를 높여 균을 활성화시킨 다음 업체에서 사용하는 용제를 살포하는 겁니다. 이렇게 습도와 온도를 맞춰야 소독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습식 베이크아웃 방식이라고 합니다.
습식 베이크아웃이라고 하는 방식은 어, 습도를 그 환경 내 습도를 육십 퍼센트 이상 올려주고 육십 퍼센트가 올라간 상태에서 가열을 함으로 해서 이 여러 가지 오염 물질들 자체가 이 습식, 그 습도에 흡착이 돼서 발산이 되기 때문에 휘발 속도, 휘산 속도가 훨씬 빨라지는 거죠. 그 방식을 저희가 사용을 해서, 어, 지금 뭐 아파트 세집 중군데 시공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기존 뭐 광촉매 시공이라든가 단순히 피톤치드를 그냥 살포해가지고 하는 그런 형식하고는, 어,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현저히 차이가 나는 것 같고, 또, 어, 수치상으로도 이 발산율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고요.
이번엔 소독 과정에서 사용되는 기기들을 보다 면밀히 살펴볼까요? 먼저 물 입자를 밀입자로 쪼개 발산해줌으로써 실내 공기 전체를 흡착시켜 떨어지게 하는 원심 분리형 가습기가 있습니다. 흔히 분무기를 생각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열풍기입니다. 집안 온도를 보일러를 사용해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정도로 높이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연료비의 부담도 있기 때문에 이런 열풍기를 이용하는 겁니다. 균이 활동하기 좋게 맞춰진 습도에 온도까지 높여 유해물질의 발산 속도를 높여나가는 작용을 하는 거죠. 세 번째는 연막 살포기입니다. 연막 살포기는 구석구석 작은 틈새에 이용됩니다. 보다 완벽한 소독 작업을 위해 꼭 필요한 기기입니다. 그런데 가만 보니 소독 과정에서 뭔가 빠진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빨래와 주방의 그릇 등 비닐로 덮어 보호하는 과정 없이 모두 열린 상태에서 소독이 이루어지는데요. 그래도 괜찮은 건가요?
화학용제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 주방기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차 오염 문제 때문에 다 보양을 하고 덮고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백 퍼센트 천연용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상태 자체에서도 이 그릇에 있는 균들까지도 어, 소독을 해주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완전히 오픈한 상태에서 소독을 하는 거죠.
비밀은 바로 천연 재료에 있었습니다.
지금 그 환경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솔잎에서 추출한 기름과 진피, 은행잎 등 천연 재료로 만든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따로 비닐을 사용해 덮거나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겁니다. 예부터 솔잎의 효과는 검증되어 왔습니다. 솔잎에는 인체에 무해하면서도 잡균을 퇴치하는 효과가 있죠. 특히 솔잎향은 세균과 벌레들이 기피하는 향이라고 합니다. 선조들이 된장을 담그고 송편을 찔 때 솔잎을 활용한 것은 모두 그 안에 미생물과 균의 증식을 막고 보관기간을 늘리기 위한 나름의 지혜였던 겁니다. 어느새 마무리된 소독. 의뢰인의 만족감도 큽니다. 일반 가정에서도 물을 넣은 분무기를 사용해 공기를 세척하는 것만으로도 부유세균이 사라져 훨씬 공기도 깨끗해지고 소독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신발장, 화장실, 주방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두는 공간 등 집안 내 작은 틈새에 집 진드기를 비롯한 세균과 해충이 있는 만큼 이 공간들을 잘 청소하는 것도 병균 없이 안전한 생활을 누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소독업체가 소독을 마무리하기 전에 반드시 거치는 과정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 주방 공간 습한 곳에 그 부유세균이 서식할 수 있는 곳에 시료를 채취를 한 겁니다. 시료 채취해서 요걸 그 우리가 이제 시공을 하기 전 상태에서 시료를 채취를 하고, 그럼 시공을 하고 나서 요걸 다시 또 채취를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연구기관에 바로 보내서 실제로 before after에 대한 어떤 결과치를 저희가 제시를 하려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미경으로 보이는 이것이 바로 집먼지 진드기입니다. 사람의 피부에서 떨어지는 비듬을 먹고 사는 집먼지 진드기는 침대, 카펫, 소파, 옷 등 집안 곳곳에 수없이 존재하는데요. 특히 우리나라 청소년 절반은 알레르기 질환에 시달리는데 주 원인이 집먼지 진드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집먼지 진드기는 물론 미세먼지와 황사가 기승을 부리는 봄. 건강을 지키기 위해 깨끗한 집안 관리에 힘써야겠습니다.